사랑에 나의 전부를 걸었고 전부인 사랑 하나를 잃어서 슬프다면 귀 기울여봐. 무너진 마음 그 속에 아직도 한 장의 그 사랑이 남아서 괴롭다면 귀 기울여봐. 햇빛을 누구나 다 겪는 이별 따위에 나 혼자만 못 잊은 채 아파해야만 하나. Funny love, 우울한 기억은 모두 날려버려. 외쳐봐 가슴 시원해질 때까지. Funny love, 행복한 주문을 We will rock and roll. 다가올 이별마저도 달아날게. 그때는 죽을 만큼 사랑했고 지금은 죽을 만큼 아파서 괴롭다면 귀 기울여봐. 행복하길 나 없이도 그런 약한 말 대신 떠나간 너 천 번을 더 불행하길 기도해. Funny love, 우울한 기억을 모두 날려버려. 외쳐봐 가슴 시원해질 때까지. Funny love, 행복한 주문을 We will rock and roll. 다가올 이별마저도 달아날게. 행복하길 나 없이도 그런 약한 말 대신 떠나간 너 천 번을 더 불행하길 기도해. 독한 마음으로 털어버려. Funny love, 우울한 기억을 모두 날려버려. 외쳐봐 가슴 시원해질 때까지 Funny love 행복한 춤을 We will rock and roll 다가올 이별마저도 달아나게. We will rock, rock and roll. We will rock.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버즈의 민경훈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4.16 청소년 문화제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들려드린 노래는 Funny Rock이라는 노래였고요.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가시입니다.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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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반주 안 나와?
가시입니다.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봐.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아픈 만큼 너를 잊게 된다면 차라리 앓고 나면 그만인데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했어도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사랑했던 나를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날 이제는 놓아줘. 보이지 않아 내 안에 숨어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아파와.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했어도 나를 괴롭히는데. 감사합니다. 네, 가시 들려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남았는데요. 이번 곡은요, 다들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야, 날개를 떠나니 아니야. <laughs> 이 곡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공연장에서 즐기기 위해 만들었던 노래입니다. 앞으로 막 미시면 안 돼요. 여기 앞에 어린 친구들 많으니까 위험하니까 아셨죠? 네. Tonight 들려드릴게요.
이글거리는 태양이 지쳐버린 하루는 잠시 잊어줘. 시원한 파도 소리는 없지만 멀리 갈 수 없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음악을 좀 더 크게 해볼까. 신나는 밤을 위해 다 같이 달려볼까. 걱정은 모두 집어치우고 이 밤 모두 즐겨봐. 네 눈빛에 내 웃음은 취해버렸어. 좀 그러면 어때? 내일 같은 건 없어. 매일 오늘일 뿐이야. 이 밤 마지막처럼. 나를 향한 소음들 없기만 한 일들 모두 다 잊혀지게. 음악을 좀 더 크게 해볼까. 신나는 밤을 위해 다 같이 달려볼까. 걱정은 모두 집어치우고 이 밤 모두 즐겨봐. 네 눈빛에 내 웃음은 취해버렸어. 좀 그러면 어때? 내일 같은 건 없어. 매일 오늘일 뿐이야. 이 밤 마지막처럼. 힘겨운 시간들 이제는 위로가 돼줄게. 아름다운 이 밤 함께한다. 소리 질러! 복잡한 얘긴 던져버리고 이 밤 너를 지워봐. 이 순간을 조금씩 망가져도 돼. 좀 큰 거면 어때? 내일은 없어. 이 밤 마지막처럼. Yeah, yeah, yeah. 감사합니다.
야, 아, 이대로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도 대화 한 번은 좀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앵콜곡은 우리 또 민경훈 씨께서 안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예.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아, 굉장히 파이팅 있게 또 하셔가지고 숨이 또 많이 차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공연하면 네, 즐겁습니다.
예. 아, 예, 그렇죠.
네.
아니, 또 예능 지금 활약도 굉장히 또 하고 계시고.
활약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야, 활약하고 계시고 맞죠, 여러분?
<laughs> 제가
예.
아, 그래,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혹시 정말 죄송한데 뒤쪽에 계신 분들도 좀 우리 민경훈 씨를 너무 보고 싶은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혹시 자리에 착석을 해서 예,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문화 우리 시민으로서의 멋진 자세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 것보다 우리 민경훈 씨께서 직접 실례지만 자리에 앉아주 이 한마디면 그냥 바로 앉으시거든요.
네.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진짜 우리 민경훈 씨를 만나러 오신 팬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으세요.
네. 네네.
제가 듣기로는 해외에서도 예, 오늘 보기 위해서 오셨다는 분 계신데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여기에요? 그래요?
봐봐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경상도 혹시 있나요? 이야, 전라도, 제주도. 예, 그냥 손 드시는 것 같은데요. 막, 예, 좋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함께하고 계시는데, 또 여기 계신 분들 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 어려 보이죠?
네. 네?
네, 다 어려 보이지 않나요?
<laughs> 네, 뭐 잘 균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 청소년 같이 보이지 않나요?
예.
그렇죠. 우리 4.16 청소년 문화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우리 여기 청소년분들 정말 많습니다.
예, 예. 네네.
예, 굉장히 다 동안들이시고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사실은 이제 가수로서 청소년 때부터 계속 꿈을 꾸시고 결과적으로 이루셨잖아요.
네. 예. 네네.
예, 우리 청소년들에게 한번 응원하는 메시지 한 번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사실 이렇게 이런 뭐라 그럴까? 아, 어려운데.
<laughs> 아, 어렵나요?
왜냐면 이게 사실상 말이라는 게 되게 조심스럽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좋은 조언을 해줘야 될지 잘 딱 이렇게 막 떠오르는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제 경험상 어떤 일이든 그냥 이렇게 좀 꾸준히 오래 하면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언젠가는 그래도 보답을 받는다는 거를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여기까지. <laughs> 네.
이야, 너무 진심이 담겨 있어서 그래요.
네.
사실 말이라는 게 정말 조심스러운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 꾸준하게 여러분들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있으신 분들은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또 이렇게 온 김에 여기 분들이 또 원하시는 게 있어요.
네.
같이 사진 찍고 싶어해요.
네. 네. 그러시죠.
예, 사진 한번 우리 관객석을 배경으로 해서 한번 촬영 괜찮을까요?
네. 네. 아, 예, 괜찮으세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해야 예쁩니다.
네.
예, 예, 자, 우리 카메라 감독님, 그렇죠.
찍는 건 누가 혹시?
매번 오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예. 혹시 원하시는 포즈가 좀 있으실까요?
그러면 어차피 다 나와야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찍죠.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앉아서, 예.
이렇게.
네, 청소년은 화이팅!
아, 네, 그러시죠.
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예. 자, 많은 분들 제일 예쁘거나 멋진 모습으로 꾸며주세요. 여러분들 얼굴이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그래도 최대한 예쁘게 꾸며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청소년 하면 파이팅 외쳐주세요.
네.
갑니다. 청소년 파이팅!
화이팅!
자, 한 번만 더 갈까요?
네.
네, 청소년 파이팅!
화이팅!
아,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인터뷰를 끝으로 이대로 보내드리기 조금 아쉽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아직 여행 안 떠나셨잖아요. 자, 다 같이 앵콜, 앵콜! 자, 해외에서도 오셨대요.
아, 네, 당연히 해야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네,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만나서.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네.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든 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점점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텀블러 한 잔에 날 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 저 그런 태양은 부글거리고 오랜 꿈은 삐걱거리고 굴러긴 자동차를 타고서 꿈의 날개로 구름 속을 산책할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든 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척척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ife. 차가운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네, 여러분 오늘 만나서 대단히 반가웠고요. 네, 오늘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마지막 한번 크게 다 같이 불러볼게요. 아셨죠? 아셨죠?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나는 사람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ove. 차가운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